결제됐습니다. 빵을 넣어드릴게요. 드셔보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빵이 진짜 많아요.
아, 나도 가서 보고 싶었다.
네, 내가 다 찍어왔어.
씨.
이거 두 개는, 이거는 내가 살까 말까 했는데 언니가 그냥 저길로 줬어요.
나이스. 공짜로?
서비스로 줬어요. 이것도 서비스로 줬어요.
와.
얘네도 다 서비스로 주고.
이거 얼마나치 샀는데?
되게 많아요.
4만 원?
아니, 3만 몇천 원, 33,000원어치인가 샀는데 소세지 빵이 절반이 넘어요.
네네.
소세지 빵 종류가 많더라고요.
진짜 내가 가면 눈 돌아가겠네.
같이 들어갔으면은 더 많이 사왔을 것 같아.
안 들어가길 잘했네. 저희 지금 아바이 마을 가보려고 하고 있어요.
오징어 순대 먹는 거죠?
아바이 순대.
맛있겠다.
날씨가 너무 좋다.
네. 여기 살라면 살겠어요?
아유, 당연하죠.
아, 여기 살고 싶어? 그럼 내가 집 하나 얻어줄까요?
아니, 그냥 캠핑카로 와서 살아보고.
우리가 식량이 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laughs> 식량을 너무 조금 갖고 와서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돼.
아씨.
추운 거랑 더운 거.
지금은 추운 게 나아. 아, 더운 게 너무 힘들어.
아니야, 그냥 지금은 없어요. 단서는 달지 마요.
아, 추운 거 추운 거.
나도 추운 거 선택할래.
더우면 너무 힘들어. 몸이 진이 빠져가지고. 특히 완이랑 어딜 갈 수가 없어서 차라리 추우면 갈 수는 있으니까.
음, 맞아. 와니가 차처럼 퍼지죠.
여기가 다리가 없었으면 난 옛날에 뭐 배 타고 들어갔었어야 되나?
그랬을 것 같은데요?
뭐가 있을지 궁금하다.
와, 여기도 해수욕이 있네? 어,
주차장이 유료 주차장인 거야. 와, 좋다. 일단 마음에 들어요. 와, 외국 같다.
그쵸. 네,
산책로도 있고 해변도 있고.
너무 좋네.
이어서 10m 앞 우회전입니다.
이야, 우리는 차를 댈 수 있을까 없을까?
우리 지금 평일인데.
다시 나올 수는 있는 거야. 자, 이렇게 가도 잘 못 되겠네. 아, 이거 큰일 났다.
아, 이거 아니다.
잠깐만, 여기서 집중 좀 할게. 다시 나가서 일로 들어가도 되나? 예.
이 안쪽은 되게 좁네요.
볼 데가 없어가지고 나왔어.
지도를 좀 미리 보고 올 걸 그랬네요.
어우, 야, 아바이 순대 먹으려다 그냥.
왜 힘들었어?
목을 막 힘이 들어가.
아, 너무 길이 좁아서.
네, 아, 저기 아바이 마을 방문 고객께서는 크루즈 주차장을 이용 바랍니다. 좋다. 여기다 댈게요.
예.
너무 좋네요. 대형 주차장이구나.
노상 주차를 싫어해. 그치?
아유, 그치.
마음 불편하죠?
그렇죠.
그래요.
이렇게 좋은 주차장이 있었네. 아이,
그러네요. 깔끔하고 좋네요.
여기로 들어가야 되나? 아이고, 여기 이렇게 좋은 주차장이 있었네. 여러분, 아바이 마을 오실 분들 여기 크루즈 주차장 여기 이용하라고 써 있거든요. 여기 주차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글을 못 봐가지고 한 바퀴 돌았어, 우리 처음에.
절대 한 바퀴 돌면 안 됩니다. 저기 들어가지 마시고.
너무 복잡해요, 안에가.
네, 깜짝 놀랐어요. 승용차는 괜찮습니다. 아유, 좋다.
바다야, 뒤에가.
외국 같다 여기 진짜.
예.
자, 아유, 고생했다. 아유, 밥도 먹어야지 우리.
<laughs>
이거 뭐야?
아침 먹자.
어. 빵이 왜 이렇게 무거워?
응.
어휴, 밝구나. 왕소세지 빵. 아, 이거 기대돼요.
맘모스 빵이래. 마늘
아, 내가 좋아하는 건데 그거.
하나만 샀어.
왕소.
소세지 베이컨.
와, 야,
소세지 베이컨.
진짜 맛있겠다. 아니, 밥 아바이 순대 안 먹어도 되겠는데?
이거는 소금빵.
소금빵.
요렇게 내가 산 거고 서비스로 먹어보라고 주셨어요. 이거랑 이거랑 이 무화과 들어있는 거.
그거 내가 좋아하는 거네. 내가 좋아하는 거네, 뭐가.
이렇게 세 개는 서비스.
진짜 많다.
뭐 먼저 먹어볼래요?
당연히 소세지 빵이죠.
어떤 소세지 빵? 소세지 빵이 하나, 둘, 세 개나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먹을게요. 너무 저거는 손을 못 대겠어.
이건 약간 매운 거고 이건 안 매운 거.
이거 먹어볼래, 매운 거?
아니요?
어이가 없네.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와,
이것도 한입 먹어봐요. 무슨 맛인지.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진짜? 표현을 해봐요.
짭조름하면서 약간 매운기가 좀 돌면서 소세지 그 향이 확 나면서 바삭바삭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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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소세지 아니에요?
소세지.
소세지. 응.
맛이 전혀 다르다. 부들부들해.
촉촉해 보여요, 보기도.
네, 부들부들하고 양파 맛이 확 나네.
응. 둘 다 입맛에 맞아요?
개인적으로 이것도 맛있어요. 얘는 좀 맛이 좀 깊고 얘는 되게 자극적이야.
이거. 이게 여기 대표빵이래요. 1번.
먹어볼게요. 야, 되게 부드럽다. 마늘빵 같은데?
네, 1등 할 만해요. 이 대표빵이래요, 이게.
맛있네 이것도.
어때요? 그래도
개인적으로 마늘빵은 연남동 거기가 짱이야.
우리 살던데 어느 게 더 맛있어요? 아, 역시 소세지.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건
이건 대표 메뉴는 아닌데 그냥 맛있어 보여서 내가 골랐어.
먹어볼게요. 쫄깃쫄깃하네.
둘 다 마늘인데.
이게 더 난데? 식감은? 여기 오시면 들리세요?
다음에 우리 주차 제대로 해놓고 같이 들어가자, 그죠?
그래요. 어때? 부들부들해요? 맛 표현은?
근데 되게 부드럽고 맛있는데 우리가 알던 마늘빵보다 조금 느끼해요.
네. 와, 베이컨 말린 거 봐. 아이고, 근데 먹기가 좀 불편하다.
나도 이게 더 맛있는데? 이 마늘이?
이거 이게 대표야?
이 대표라서 이거는 카운터에 달라고 해야 돼요.
아, 이게 더 나아.
나도 이게 더 맛있다.
소시지 같이 먹어야 돼.
완전 소세지와 베이컨인데 이건. 소세지하고 베이컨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딱이네요.
이거가 여기서 최고일 거예요.
그래요?
먹자마자 그냥 맛이 엄청 강력하지 않아요? 엄청 강력해.
이거네. 이것보다 이게 맛있는데?
네, 이게 맛있어요. 여기선 이게 제일 맛있네.
뭔가 바삭바삭하면서도 느끼하지도 않고.
바삭. 무슨 앙금 같은 거 들어있고 크림에 블루베리 아니면 딸기잼?
맛있는데?
맛있어요?
야, 이거 완전 한 끼 식사다, 식사.
먹어봐요.
완전 단짠단짠이야.
단짠 믹스?
이거 빵집 추천합니다. 이건 안 먹어도 맛있게 생겼네.
먹어봐요, 그래도. 난 맘모스 빵을 안 먹어봐서 맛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겁나 맛있어.
맛있는 축에 속해요.
아, 당연하죠.
맘모스 빵 중에서도.
네. 어우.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네, 맘모스. 크림이 살아있네. 아, 나 배불러 이제. 침대 위에서 에어컨 쐬면서 서큘레이터는 와니한테만. 네. <laughs> 배가 더울 것 같으니까 배에 이렇게 집중적으로. 알았지? 일단 한숨 다니 자세 잡았네. 그래, 그래서 좀 이따 자. 지금 11시 53분 정도 됐습니다. 여기 아바이 마을 쪽이고요. 지금 저희가 주차한 곳은 속초항 국제 크루즈 터미널 여기에다 주차를 했는데, 원래 여기 주차 안 되는지 알고 안쪽으로 아바이 마을 쪽 주차장으로 들어갔다가 차 댈 데 없어갖고 아주 큰일 날 뻔했고, 여기 아바이 마을 오신 분들은 여기다 주차하라고 써 있으니까 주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캠핑카들은요. 여기는 대형 막 버스 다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나오면 와니는 몇 발짝 가지도 못하겠다.
풍경은 너무 좋다.
아바이 마을이 일사후퇴 때 함경도 사람들이 이제 후퇴하면서 모여서 형성된 그런 마을이래요.
어,
이런 골목골목에 다 있구나. 여기 뭐 이렇게 다 모여있네.
와,
여기 사람 봐.
여기 한번 가보자.
진짜 사람 많다. 여기가 유명하구나.
다 그런 거리인가 봐요.
여기 가볼게요. 유진이네. 아바이 순대, 오징어 순대 따로 있네.
난 국밥 먹어.
고맙습니다. 아바이 순대 소자.
이렇게 해서 깻잎에 싸.
아, 네. 순대 하나 얹이고. 이게 뭐야, 근데?
명태 무침인가?
이게 이렇게 해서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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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나도.
이제 와서, 그렇지.
식감이 엄청나죠?
나 이것만 넣어서 먹을래.
순대 안 먹고? 나 그냥 순대만 먹어봐야지. 아, 순대 진짜 맛있다 이거.
이것만 먹어볼게 이렇게.
네. 그냥 순대만 먹어도 맛있구나. 이게 맛있어요?
이게 명태의 무침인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먹는 게 맛있어요? 따로 먹는다, 같이 먹는다, 같이 먹는다. 세 개 한꺼번에?
어우, 들깨가루 냄새. 이 맛이야?
네, 역시. 아껴놨다가 먹었잖아.
네.
<laughs>
이 순대가 지금까지 먹었던 순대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
아, 진짜 그 정도예요?
맛있어요. 일단 잡내도 하나도 안 먹고. 깻잎 때문에 그런가? 아니, 그냥도 먹었었거든요?
역시 우리는 입맛이 틀려. 나는 깻잎하고 같이 안 먹는 게 더 맛있어, 내 입에는요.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그냥 줬으니까 먹는 거야.
근데 깻잎에 싸 먹으라고 여기 사장님이 추천해 주셨잖아요.
맞아요.
난 순댓국은 잘 모르겠다.
다 먹어놓고.
어디서나 먹을 수 있는 맛이라서 순대가 더 맛있었어요.
들어가요 먼저. 그래야 돼. 신발을 이렇게 정도. 아니, 오빠 왔다. 네.
<laughs> 야, 여기 시원하다.
시원하니 여기? 아, 시원하다. 야, 들어와.
들어가. 문 닫자.
어우, 더워. 밖에 너무 더워.
여기다, 여기.
어우, 더워. 만약 안 가게 잘했어. 안 가게. 여기가 시원해.
야, 언니 더 죽을 것 같아 지금.
너무 더워. 더 올라가. 목욕시켜주네 다니가 그냥.
아유, 이뻐. 어쩜 저렇게 하는 짓이 이쁠까.
목욕시켜줘.
여기 사이즈가 얘네 둘이 딱 앞뒤로 누우면 딱 맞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 여름에는 낮에는 돌아다닐 수 없어.
아, 왜 오빠 정강이에 누워있어. 움직이지도 못하게. 아,
최고의 자세야 지금.
움직일 수가 없어. 아.
아니야, 움직일 마음이 없어? 안 비켜주겠대요.
오후에 산책 나왔습니다. 아까 낮에는 해가 너무 심하게 떠서 오늘 30도가 넘었더라고요. 좀 심하게 더웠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조금만 걸어오면은 화장실도 있습니다. 이 건너편에는 공원도, 작은 공원도 있고요. 만약 해 뜬다. <laughs>
그늘 좀 찾아가자, 우리.
어마어마하다 진짜 햇빛이. 아, 저기 그늘이 있긴 하네요.
절로 가볼까? 그늘 가자, 이제.
주차장 들어갔던 캠핑카가 다시 나왔습니다. 이쪽으로. 거기다 될 것 같은데? 나왔다 가고 있어. 대기가 쉽지 않지. 벌써 더워? 아니? 여기 의자가 이렇게 있네. 네, 이 뭐야? 여기 해변에 의자도 이렇게 해놨네. 햇빛이 너무 뜨겁다. 아니, 파이팅 해. 멋있다, 여기. 이게 옛날 모습인가 본데, 다리 밑으로 왔더니 뭐 배 타는 데가 있어요. 이걸 뭐라 그랬죠? 갯배? 저기서 여기 오는 건가 봐요. 뭐를 이렇게 막 움직이니까 가네, 배가. 뭐지?
끈을 당기면 갈걸요, 아마?
아바이 마을. 일로 와. 그늘로 가자. <laughs> 아니, 아니, 다리. 아, 물. 아니, 다니 여기 뭐니? 먹어. 이게 고장난 줄 알고 못 썼잖아요. 근데 이제 어떻게 잘 나오게 하는 방법을 알아내가지고.
얼음 듬뿍.
예. 와니다니가 진짜 여름에 너무 더워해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지금 솔직히 아직 여름 시작도 안 한 것 같은데.
깜짝.
맛있지.
언니랑 오빠 시장에 좀 갔다 올게. 여기 시장이 엄청 큰 데가 있대. 유명한 시장. 갔다 올게.
야, 니네 오빠 만석닭강정 듣고서 가자고 한다, 야.
원래 안 먹으려고 했는데 닭강정 1위 업체가 있었대 거기. 배를 타고 가야 되는데?
응, 배싹 준비했습니다.
갈 때 올 때. 안녕하세요.
돌아오는 거 몇 시까지 와요?
아, 10시까지요? 고맙습니다. 오, 바닥에 있나 봐.
바닥에 있어요, 이렇게 라인이.
이걸로 가는 거구나. 여기 되게 분위기 좋다. 오구도 선장. 조심히 가.
그냥
저거를 손에 무조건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박스.
안 돼.
저거 지금 박스만 눈에 계속 보여, 지금.
여기 있습니다. 나도 자랑스럽게 하나 들 수 있는 거야?
야,
여기 패딩 걸리겠다. 너무.
장난 아니다. 진짜 안에가 깨끗하네요. 와, 이 오빠.
여기는 진짜 돈 긁어모으겠다. 여기가 송이닭강정보다 잘 되네.
원래 여기 1등이라고 들었어요.
아직도 1등 같은데 여기?
엄청난데요?
여기 뭐 기업이네, 기업. 먹고 싶은 거 잘 골라봐요. <laughs> 부채 붙이고 있어. <laughs> 무조건 테이크아웃이 가봐. <laughs> 다음에 여기를 좀 많이 봅시다.
근데 캠핑카 갖고 올 거면 주차는 이쪽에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된 데다 하고.
이쪽은 완전 복잡하더라고요.
여기는 여기서만 결제. 카드도 되네. 수고하세요. 어땠어요? 개빼. <laughs> 뭘 또 넘버원이야.
아니, 타보라고.
아, 답을.
아까 타기 전까지는 그냥 그랬는데 타보니까 재밌네. 잘 지키네. <laughs> 와니다니 잘 있었어? <laughs> 뭔가 비주얼이 좀 뭔가 튀김옷이 얇은 느낌?
일단 만석은 이거가 매운맛입니다.
아, 이게 제일 매운 거예요, 그럼?
아니, 매운 거 하나 안 매운 거 하나예요. <clears throat> 내가 많이 매워요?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그 외국인이 신라면보다 좀 더 매워요 이랬어. 건데 튀김옷이 다르네.
뭐가 더 맛있어요? 송이 닭강정하고 만석하고?
아, 하나 더 먹어.
응.
식감은 일단 이게 더 좋아.
아, 진짜?
이게 더 맛있네.
이게 맛있어요? 오, 잘 샀네.
여긴 순대 자체가 맛있다.
아, 이 동네가 아까 식당에서 먹은 거하고 비교했을 때 어때요?
아, 개인적으로 아깝게 나.
아, 진짜요? 그래도 훨씬 비싸요.
그러니까. 닭강정보다 순대가 더 맛있는데?
그치.
오징어 순대?
오징어 순대 더 맛있죠?
밥이 들어있네?
응.
이게 단데.
이게 다라고요?
네.
그러면은 다니 2개, 와니 1개 반.
일단 이제
뭐야?
이렇게. 그래도 얘가 더 많네. 조그만 거 하나씩 먹어. 아니. 쟤 엄청 좋아해, 쟤.
많이 먹어라.
68, 68. 아니야. 아니. 그렇게 맛있어? 아이고.
이제 저녁이래.
<laughs> 간단히 먹어. 너네가 아침을 너무 늦게 먹었어. 맛있었어? 자, 콜라. 얼음 콜라.
나도 이거 먹어볼게요.
네, 먹어봐요. 좀 얇긴 하네.
나도 여기가 더 맛있는데?
네.
원래 여기가 1등이었다던데 지금은 어디가 1등이지?
근데 내가 직접 눈으로 본 거는 장사 엄청 잘 되네.
응. 그러니까요. 나 근데 여기 와서 먹은 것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 오징어 순대 제일 맛있는데?
순대? 그냥 순대는 별로예요, 이거?
응, 아직 안 먹어봤어, 이거.
그리고 여기 순대는 좀 작네. 아까 거기는 순대가 이렇게 컸거든요. 근데 순대를 너무 오랜만에 먹나? 맛있네.
아까 식당에서 먹은 게 더 맛있다.
그러니까.
응.
엄청 시원하지? 8시 30분 정도 됐고 야경 모습입니다. 대관람차 야경 되게 이쁘고요. 야경도 이쁩니다. 저쪽 다리도 야경 이쁘네요.
근데 저는 여기보다 아바이마을보다 시장 음식이 더 많아서 거기가 더 좋았어요.
그럼 다음에 또 오게 되면 시장만 가자. 여기는 근데 넓지 않으니까. 아니야, 올라와야 돼. 가자.